삼화전기 가지고 오셨는데 오늘 조정폭이 굉장히 큰데 매수 찬스가 될 수 있을지 생각이 듭니다.
네.
일본의 엠엘씨씨 수출 규제 반사 이 기대감이 있는 종목인데 오늘 매수 찬스일까요?
네, 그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 이제 먼저 삼화 콘덴서 이제 계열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오늘 같은 경우에 물론 이제 상승했다가 지금 약간 삼화 콘덴서가 약간 좀 빠진 모습이긴 한데요. 그런다 하더라도 이제 삼화전기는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일본 반도체 규제가 이제 물론 이제 이번에 이제 이십일 날 참의원 선거가 끝나고 이제 한국 때리기를 계속할 겁니다. 화이트 리스트를 뭐 제외 뭐 할까요 말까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일본 정부가 이제 화이트 리스트 제외할 거라는 쪽으로 이제 진행 갈 거고, 이제 팔십육 개 종목에 대해서 규제를 때릴 겁니다.
음,
우리 수출 제한. 그래서 이제 한국 때리기가 이제 구십 일 정도 기간을 가지고 장기간이 중기다. 그래서 이제 이 일본 정부가 이제 구십 일 정도 채울 것이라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나오면서 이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일본 부품 이제 수출 규제가 확대되고 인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기대감이 있는데, 특히나 이제 우리 국내 이제 국가에서 우리 현 정부에서 이제 국산화를 만들어서 이제 진행하겠다라는 기대감에 콘덴서 시장의 최대 시장의 변화로 이제 인한 성장 기대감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수출 일본 이제 수출 규제 대상이 반도체 소재뿐만 아니라 이제는 뭐 콘덴서 부분도 그렇고요. 아까 앞서 말했던 이 차 뭐 이 차 전기 그리고 뭐 이 차 전지 그리고 뭐 전기차 이런 뿐만 아니라 콘덴서 이런 작은 이 소재 부분 이런 분야에서도 이제 태클을 걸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다른 일반 자동차 부품은 국산율 구십 퍼센트에 달하지만 이 전기차 배터리 사 대 핵심 소재 외에 뭐 유계 피브이디에프 바인더 그리고 이제 수계 에스비알 바인더 그리고 알루미늄 파우치는 일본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수출 규제 다소 부담이 되는 경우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중 삼화전기는 전기 자동차에 대한 이 장, 정차나 감속시 낭비되는 이제 에너지를 전기로 해서 저장해서 고, 초고량용 이제 캐, 어, 캐, 커퍼, 커패시터 이런 크린캡이나 알루미늄 전에 이제 콘덴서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다시, 어, 수혜가 되고 이제 부각이 되고 앞으로 이제 충분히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 이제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 부근까지 잡아드리고 단기적인 대응입니다.
네. 음, 네.
예를 들어서 그리고 손절가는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 부근으로 일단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음,
일단 주가가 지금 오늘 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이제 상승 추세라기보다는 하락 추세가 조금 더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이 삼화전기 보조 지표를 좀 본다 하더라도 약간 좀 하락 추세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뭐냐면 한 번 눌려주고 다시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는데 제가 손절가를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부분을 잡아드렸습니다.
음, 음,
이거는 뭐냐면 한 번 눌려주고 다시 올라갈 것으로 좀, 그러니까 한 번 눌려줄 겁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어느 저점인지 제가 조금 더 봐야겠지만 제 예상상으로는 좀 짧게 한 만 육천, 만 칠천 원 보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눌려주는 과정에서 물론 만 육천, 만 칠천 원 아니더라도 만 팔천 원 부분 초반, 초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한 번 눌려주고 갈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에서 이제 천천히 이제 한번 눌려주고 매수해 보시는 타이밍이 좋겠습니다.
음.